오 센티미터 빼고 난 다음에 제가 이제 여기다 코디를 할 거예요. 코디를. 그래서 코디를 여기서 지금 패치를 연결했습니다. 패치 연결하고요. 그리고 이 선에 맞추어서 안쪽에다가 여기 일 센티미터 남겨 놓고요. 남겨놓고 사십 센티미터만 이렇게 해서 여기까지 한 줄을 이렇게 해서 패치를 이렇게 해놨습니다. 한 번 더 눌러줄까요? 눌러주시고요. 이렇게 해서 해놓고요. 한 장은 자, 이렇게 해서 한번 쭉 갑니다. 하고 이렇게 하고요. 이쪽은 그냥 바로 이쪽에서 마무리, 끝에는 마무리 할 거니까 여기서 바로 꺾어주고 바로 들어갈게요. 아까하고 똑같은 과정이라 빨리 하겠습니다. 한쪽 면에다는 이렇게 해서 이제 이렇게 해서 대놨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걸 놔두고요. 그래서 끈 네 개가 필요하거든요. 삼십에 사 센티미터 재단해서 어, 일 센티미터 되도록 바이어스 끈을 네 장을 만들 겁니다. 그리고 여기는 그냥 들어갔죠. 그리고 여기는 한쪽 끝에 나올 때는 마무리를 할 거예요. 이렇게 해서 네 장을 준비하십시오. 그 다음에 양쪽에서 십삼 센티미터를, 예, 십삼 센티미터를 띄었어요. 여기다가 아까 끈 해놓은 거를 여기다가 고정시켜 놓을게요. 이렇게 해서요. 그래서 그 다음에 여기도 고정시켜 놓고요. 고정시켜 주고요. 또 이것도 이렇게 해서 고정시켜 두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요거를 넣어 놓고요. 어, 한쪽에다 이쪽 중앙에다가 창구멍을 남겨 놓고 한 바퀴 삥 돌아오겠습니다. 음, 음. 한 바퀴 삥 돌아오겠습니다. 이렇게 네모. 여기다가 이제 창구멍을 남겨 놓고 여기서 박음질 하겠습니다. 자, 뒤집을게요. 이렇게 해서 여러분 뒤집을 때 좀 쉽게 뒤집는 거 가르쳐 드릴게요. 어, 보면 어, 엄지손을, 엄지손을 여기다 놓고요. 이렇게 잡아당겨서 꼭지 자르셔도 되고 안 자르셔도 되는 게 뭐냐면 이렇게 해서 기역자로 꺾어서 집어넣고요. 다시 이쪽 편으로 갑니다. 그냥 그대로 잡고요. 어, 그대로 잡고 다시 기역자로 꺾어서 이렇게 움직이고요. 다시 이쪽으로 가서 엄지손 그대로 있습니다. 속 안에, 안에 있고요. 그대로 잡고 그러면은 뒤집는 것도 기술적으로 다시 엄지손 그대로 있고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그리고 나서 한꺼번에 이렇게 해서 이렇게 좀 나옵니다. 밀어넣기만 하면 되겠죠? 그래서 별거 아니지만 그러면 이 정도는 또 센스 있게 좀 빨리 뒤집어 줘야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한 바퀴 빙 돌고 이제 다리미를 한번 싹 해서 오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스티치를 한번 때려 줄게요.
여기 커요. 이것만 하면 되겠어요. 그래서 이거는 합판으로 합판에다 해서 이것만 깔면 됩니다. 패브릭이라는 방법은요, 기분에 따라서 바꿔서 하셔도 충분해요. 이렇게 하셔도 상관없어요. 그래서 인터넷 가면은 사이트 가면 많이 나와 있죠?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해줍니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해서 다섯 개 됐죠? 여섯 바퀴.